얼른 너희가 전세를 뒤집는 모습을 보고 싶구나. 난 인내심이 부족하다. 당장 보여줘라. 일 분 남았다, 친구. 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. 이제는 지켜볼 수밖에. 이번에는 적이 이겼다. 다음 기회를 노려라, 친구. 뒤처지고 있다고 반드시 지는 건 아니다. 곧 너도 알게 될 거야. 적이 한 명만 남았다. 적이 널 엎드리고 정말이지 애를 썼다만 너도 나처럼 명줄이 질기구나. 뒤처지고 있다고 반드시 지는 건 아니다. 곧 너도 알게 될 거야. 일 분 남았다, 친구. 상대가 부활했다. 아군이 전투에 복귀했어. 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. 이제는 지켜볼 수밖에. 이번 라운드에서는 졌다. 상관없다. 다음 라운드에서 이기면 된다. 매치 포인트다. 제대로 싸워라.
적이 한 명만 남았다. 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. 이제는 지켜볼 수밖에. 상대팀의 코를 납작하게 해줬군. 잘했다. 적의 매치 포인트다. 그래도 포기할 수는 없지. 일 분 남았다, 친구. 적이 한 명만 남았다. 상대가 부활했다. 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. 이제는 지켜볼 수밖에. 다음 기회를 노려라, 친구. 다음 기회를. 이번에 배운 교훈은 다음 싸움에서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을 거다. 그때의 서력을. 오시리스의 시험. 이 경기장, 이 경기, 이 싸움이 세상의 전부다. 가라! 아군이 전투에 복귀했어. 일 분 남았다.
친구. 적이 한 명만 남았다. 너랑 총싸움을 하다니 참 무모한 녀석들이었어. 안 그래? 너희가 앞서고 있다. 여기서 멈추지 마라. 적이 한 명만 남았다. 소자, 너 혼자만 남았다. 용기를 가져라. 상대가 부활했다. 이번 라운드는 상대팀이 이겼다. 다음 라운드에서 서력해라. 비기고 있군. 지금쯤 활약을 보여줘야지. 적이 한 명만 남았다. 적팀이 쓰러졌다. 네 활약 덕분이다. 순조롭게 나아가고 있군. 좋다. 적이 한 명만 남았다. 적을 납작하게 눌러줬군. 잘했다. 너희가 앞서고 상대팀이 뒤따른다. 그게 순리다. 적이 한 명만 남았다. 라운드 끝. 상대 고스트에게 연습을 많이 시켜주는군. <laughs> 매치 포인트다. 이게 마지막 기회다, 친구.
일 분 남았다, 친구. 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. 이제는 지켜볼 수밖에. 경기에서 이겼다. 이제 같이 자축할 일만 남았다. 내가 아는 가장 용맹한 소자투사들을 세인트 포틴의 시험에 잘 왔다. <laughs> 농담이고 사실은 오시리스의 시험이다. 여기서는 고스트의 도움을 받을 수 없다. 화력팀에 의지하여 상대를 쓰러뜨려라. 적이 한 명만 남았다. 좋아, 놈들의 고스트만 남았군. 자, 살려주고 다시 하자. 너희가 앞서고 있다. 상대팀은 너희 꽁무니만 쫓게 될 테지. <laughs> 적이 한 명만 남았다. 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. 이제는 지켜볼 수밖에. 라운드 승리다. 잘 싸웠다. 아군이 전투에 복귀했어. 이번 라운드에서도 네 팀이 앞서는군. 좋아.
저기 한 명만 남았다. 수류탄, 주먹, 총탄이 난무하는군. 소자, 내 가슴은 아직도 두근거린다. 이번 라운드에서도 네 팀이 앞서는군. 좋아. 좋아. 이제 불꽃놀이 좀 보겠군. 저기 한 명만 남았다. 좋아. 놈들의 고스트만 남았군. 자, 살려주고 다시 하자. 매치 포인트다, 친구. 전력을 다해라. 저기 한 명만 남았다. 경기에서 이겼다. 이제 같이 자축할 일만 남았다. 나는 여러 세계에서 몰락자들을 상대해왔다. 천명의 백수를 부숴봤. 오시리스의 시험. 이곳에서 네 목숨은 소중하다. 하나뿐이니까 몸 조심해라.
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. 이제는 지켜볼 수밖에. 다음 라운드에서 이기면 된다. 제대로 실력을 발휘해라. 지금은 뒤처지고 있지만 아직 승리를 달아날 수 있다. 적이 한 명만 남았다. 라운드 승리. 너희 팀은 강하군. 잠깐 쉬어라. 양 팀이 동점인가? 승기를 잡아라, 수호자. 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. 이제는 지켜볼 수밖에. 일 분 남았다, 친구. 적이 한 명만 남았다. 적이 모두 쓰러졌다. 아군이 전투에 복귀했어. 너희 팀이 앞서고 있다, 수호자. 빈틈을 보이지 마라. 적이 한 명만 남았다. 너랑 총싸움을 하다니 참 무모한 녀석들이었어. 안 그래? 너희 팀이 앞서고 있다, 수호자. 빈틈을 보이지 마라. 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. 이제는 지켜볼 수밖에. 아군이 전투에 복귀했어. 일 분 남았다, 친구. 좋아! 놈들의 고스트만 남았군. 자, 살려주고 다시 하자. 드디어 이번에 이기면 완전히 이기는 거다.
이제 다시 싸울 수 있어. 일 분 남았다, 친구. 아군이 전투에 복귀했어. 적이 한 명만 남았다. 경기에서 이겼다. 이제 같이 자축할 일만 남았다. 그 무엇도 널 막을 수 없다. 어둠이 오면 너 그 우주선을 하늘에서 격추시켜버릴 거야. 하!